예, 이어서 Hamming code에서 parity 비트 생성 과정을 이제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뭐 연습 정도겠죠. 이 대충 뭐 총 하나, 둘, 8개의 비트다. 데이터가 8비트. 그 8비트면 데이터가 8이면 parity는 몇 개가 있어야 될까요? 우리 앞에 했던 거 있죠. 2의 P승은 DP1. 야가 현재 8입니다. 그죠? 8이니까 parity를 한 4개 정도 넣어 봅시다. 우리 74가 이제 3개 넣었을 때 되겠죠. 지금 현재. 그럼 4개 정도 넣으면 2의 4승 이게 16이 되고 8, 4, 1 해봐야 13이니까 확실히 더 크죠. 이렇게 되면 이제 parity를 이제 4개 쓰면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Parity 4개는 당연히 1, 2, 4, 8 이렇게 되겠죠. 1, 2, 4, 8. 실제 우리 parity 위치 이게 성수 자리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절로 이제 parity 개수를 알게 되긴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처음에 만든 과정을 쭉 한번 보면 앞에 설명했던 게 좀 더 그 머릿속에 기억이 잘 될 거, 정리가 잘 될 겁니다. 처음에 원본 데이터는 0, 0, 1, 0, 1, 1, 1, 0 이렇게 왔던, 본래 데이터는 이랬던 겁니다. 이게 데이터였어요. 데이터인데 이제 parity를 넣어서 총 Hamming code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3, 5, 뭐 이렇게 현재 parity 위치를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이제 다 적어놓고, 첫 번째 이제 P0는 여기에 들어갈 거긴 한데 일단 여기 해서 하나씩 한 개 건너뛰고 한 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때 여러분 이렇게 줄을 쭉쭉 그어요.
줄을 꺼. 여기 한 개, 건너뛰고 한 개, 건너뛰고 한 개, 건너뛰고 한 개, 건너뛰고 한 개, 이런 식으로 해. 그게 안, 이렇게 이제 여러분 이 표시가 중요합니다. 이게 여러분 실수를 줄입니다. 표시를 하라고. 안 하면 여러분 나중에 보고도 실수를 검사를 하는데 자기 잘못했는데 잘못했는지 안 했는지를 잘 체크를 못 합니다. 아예 암산으로 하면 방법도 없고, 암산으로 해가지고 검사는 그냥 다시 해보는 것 수밖에 없겠죠. 다시 해보고 답이 틀렸는지 맞는지 확인하는 식이지. 물론 그러니까 빨리 할 수 있으면 뭐 괜찮긴 합니다. 근데 보통 앞에 했던 실수는 뒤에 또 하죠. 암산이면. 자, 0, 0, 0, 1, 1. 자, 그러니까 지금 1이 둘이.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0이 되겠습니다. 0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P2. P2는 여러분들 그냥 하면 돼요. 여기에다가 P2는 이제 여기서 여기 이제 0 됐죠. P2는 두 칸씩 줄을 끄면 됩니다. 두 칸, 두 칸. 두 칸 가고, 두 칸 가고, 두 칸 비고, 그죠? 두 칸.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여기 이제 그림인 거죠. 근데 이 그림 여기서 여러분은 여기서 그림을 그릴 수 없겠죠. 여기 데이터가 없을 테니까. 그래서 여러분 할 때는 여기다가 줄을 딱 그어요. 두 개 하고 두 개 하고 두 개 비고 두 개 비고. 그럼 어때요? 하나, 둘, 셋. 당연히 1이 홀수니까 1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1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P4 자리에 그냥 네 번째니까 줄 4개 딱 긋고 하나, 둘, 셋, 넷. 한 개 가면 되겠죠. 4개 비어야 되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럼 여기는 하나, 둘, 셋이 아니고 잠깐만. 하나밖에 없네, 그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1이 되겠습니다. 그죠? 1. 그 다음 8. 여기에서 이제 8개 쭉 해야 되겠죠. 8개 쭉 다 해봐야, 여기 8개 다 안 있을 테니까 끝까지 가면 됩니다. 그죠? 3개 있으니까 여기도 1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 됩니다. 여러분들은 결국 여기에 값들을 적게 되겠죠. 이 최종적으로 이게 생성된 코드입니다. 실제로 이제 생성은 요 parity만 생성됐고, 원래 데이터는 원래 있던 거겠죠.
01 01, 예, 01 01 11 1 0 뭐 이런 식으로 01 01 1 1 1 0. 아까 이제 앞에 보면 요런 맨 끝에 1 4개 0, 그죠? 1 4개 0, 요마였습니다. 01 01 01 01 01 01 01 0, 뭔가 잘못됐네. 예. 지금 현재 이렇게 생성되고 보냈는데 여기서 이제 받았어. 받았더니만 01 01 11 01 뭐 이렇게 왔단 말입니다. 이게 지금 똑바로 된지 안 된지 쭉 적어 보는 겁니다. 쭉 적어 보고 parity 검사를 하는 거죠. Parity 검사할 때 이래 보면 눈에 깔린다고 되게 힘듭니다. 그냥 아까 말했듯이 하나, 첫 번째 건 하나 하고 하나 건너뛰고 하나 하고 하나 건너뛰고 하나 하고 건너뛰고 이렇게 쭉쭉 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잘못됐네요. 그죠? 첫 번째부터 잘못됐네. P0에, P0, P1에 1 적고, 여기 나왔죠? 1. 그 다음 두 번째. 두 개 하고 두 개 건너뛰고, 두 개 하고 두 개 건너뛰고, 두 개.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니까 0 짝수죠. 문제 없다. 그죠? 그 다음 여기는 네 개. 네 번째 자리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1이 3개밖에 없네요. 그죠? 여기에, 그러면 여기도 1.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끝까지겠죠. 8개니까 하나, 둘, 셋, 넷, 0. 문제 없다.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parity가 우리 앞에서 야가 각각 이제 뒤에서부터 되어 있죠. 그죠? 여기 있는 숫자들 그냥 쭉쭉 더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말하자면, 4는 4, 4하고 1하고, 지금 현재 4, 1을 더해 가지고 5가 되겠죠. 4하고 1. 다섯 번째 자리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게 0이었어야 했다는 거죠. 1이 아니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 똑같은 의미로 이렇게 여섯부터 이렇게 쭉 씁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이쪽이 밑으로 갈수록 큰 수, 뒤에 있는 숫자였겠죠. 그래서 이걸 숫자를 각각 8, 4, 2, 1을 각각의 이진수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제 적으면 8, 4, 2, 1이니까 4 더하기 1, 5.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에러가 정정된다. 즉 parity 체크해가지고 나온 숫자를 보고 0이 아니고 뭐 어떤 숫자가 나왔잖아, 그죠? 0은 없을 테니까 어차피 000 parity로 다 체크해보니까 아무 문제가 없더라. 그러면 그냥 이건 문제 없는 겁니다. parity가 뭐 이래 나왔더라. 그러면 여덟 번째 게 잘못됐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parity만 체크하면 위치 파악이 되는 거예요. 위치 파악이. 굉장히 한 줄로 했는데 위치 파악을 하니 얼마나 편합니까? 훌륭하죠. 그래서 아까 이제 말했듯이 이제 여기 다섯 번째 포지션에서 5번 내 여기 1, 0, 1, 0, 1이니까 5를 해서 1을 0. Hamming code가 사용 데이터가 작을 때는 parity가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이제 비효율적인 코드가 되지만, 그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거는 74 Hamming code입니다. 74 Hamming code는 근데 이제 앞에 그 말했듯이 전체가 7비트고 데이터가 4예요. 그래서 3이 무려 parity죠. 굉장히 효율이 나쁘죠. 그렇지만 이렇게 74 Hamming code는 시험에는 많이 나옵니다. 워낙 쉽기 때문에. 좀 커지면은 74 Hamming code 여기까지 있는데요. 커지면은 좀 15까지 갑니다. 15까지 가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되는데, 커지면 커질수록 parity보다는 이제 데이터의 차지한 공간이 이제 넓어져요. 현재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것도 많고, 예를 들면 이제 여러분 저거 컴퓨터 램에 오류가 났다, 에러 떴다. 이 말은 램에 데이터를 기록했는데 그게 오류래. 오류 왜 할까요? parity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실제로 우리가 기록했는 게 뭔 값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Parity 없으면은 이게 잘못된지 잘못된지 안 된지 알 리가 없겠죠. 그거 할 때 Hamming code 같은 걸 씁니다. 우리 컴퓨터 메인 메모리에. 그래서 상당히 오류가 안 생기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컴퓨터 메모리에 가끔 뭐 어떤 식으로 에러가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있죠. 그러면 여러분 컴퓨터 바꿀 때 된 겁니다. 사실 컴퓨터 메모리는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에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적어요. 예, 그 다음은 또 죽었나? 잠깐만요. 응? 또 색깔이 이래 됐어?
자, 그 다음에 뭐 4비트 가중치 코드, 이제 코드 소개가 좀 나오는데, 원래 하면은 이게 이 코드가 이제 해밍 코드 같은 에러 정정이나 detection 코드보다는 이제 먼저 나왔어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르치는 건 내가 이제 가르치는 거 내니까 해보면 이제 흐름이라 하는 게 있죠. 코드의 종류보다 뭐 지금 그때 나온 건 여러분 앞에는 8421 코드, 뭐 그 다음에 3XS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런 코드 이제 일단 그런 코드들이 있다 하는 거 하고 error detection, error correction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일단 에러 정정까지 일단락 하고, 해밍 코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도. 그 다음 이제 이러한 여러 진짜 다양한 코드들이 있습니다. 왜 이런 코드를 만들었을까 싶을 만큼 이상한 코드도 있어요. 먼저 가중치, 물론 가중치도 있고 안 가중치도 있습니다. 안 가중치 대표가 이제 3 초과 코드였죠. 가중치 코드. 가중치 코드의 대표는 8421. 지금 현재 이거는 10진 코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진 코드. 10진수를 표시하려고 있는 겁니다. 여기 16 없어요. 15나 13 이런 거 없는 8421 코드. Binary coded decimal. 기억나죠? 바이너리 코드인데 표현하는 건 10진수. 실제 우리 앞에 내가 설명할 때 이제 시큰 그래 하다가 10진 코드인 것처럼 하다가 이제 그레이 코드는 실제로 10진 코드가 아니다, 뭐 그런 말도 한 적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기세가 중요하니까 쭉 가고 이제 설명하다가 해밍 코드까지 했고, 이제는 이제 다양한 코드들을 좀 보기로 합시다. 자, 우리 이제 841 코드에는 장점이 그냥 눈으로 보이고 우리가 이진수와 똑같으니까 눈으로 보기 좋은데 비트 밸런스 좋지 않다 했죠. 이 8자가 8하고 9 외에는 이게 1이 되지 않죠, 그지? 대부분 0에서 7 사이 대부분이 0이란 말이죠. 8, 9만 1이고 비트 밸런스가 안 좋으니까 여러 가지 조금 이제 bias가 좀 걸려서 약간 이제 뭐 별건 아니지만 약간 편하지 않습니다. 이제 실제로 노는 숫자가 많으니까 4비트니까 그죠? 그거를 적절하게 이용하는 방법으로 가중치를 우리 보통 841로 가중하겠지만 우리 가중치, 이 가중치는 그냥 약속인 것 뿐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거를 5로 가중하고 나머지 421, 한 5, 4, 1 코드. 나머지 다양한 가중치가 있는데 일단 5, 4, 1 코드가 제일 이제 도입하긴 좋죠. 541 코드는 MSB가 5의 가중을 갖고 있어서 5 이상이면 MSB 여기를 첫 번째 비트를 1로 해놓고 합니다. 그래서 0000, 0001 이렇게 해서 0100까지 4로 하고, 그 다음 5부터는 실제로 우리가 841 코드에서 5는 0101이었죠. 그죠? 0101이었는데 4 더하기 1 해서 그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5 1 0 0 0이고 요게 이제 여기에 반복됩니다. 이게 그냥 5 더한 거죠. 5만큼 이제 shift 해가지고 그래서 1100. 그래서 여기에 0101이라든가 1101이라든가 이런 숫자는 없습니다. 여기에. 그죠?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는 01, 5나 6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되네요. 01137 아닙니까? 이런 게 아니고 이거는 비트를 <coughs> 이제 좀 even하게 나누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7421 코드. 첫 번째를, 이건 741 코드는 841 코드보다 약 한 칸 낮춘 모습이죠. 뭐 특별하게 다른 건 없습니다. 한 칸. 이게 0111이 없고, 모습은 이거 닮았죠. 0111은 없고, 그래서 여도 0101이 5가 안 나오죠, 그지? 저도 이거 7, 1, 2 모습 약간 닮았는데 첫 번째 거를 이렇게. 요거는 옛날에 이제 요런 코드를 쓴 적이 있었어요. 요새는 뭐 쓸 이유 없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뭐 평범한 코드인데, 여기에 이제 내가 2 빼기 1 빼기 이렇게 적은 건데, 이거 실제로 왜 적을까 고민했어요. 이게 생각보다 잘 표시가 안 돼. 볼 표시는 7, 4, 2바 1바 표시입니다. 요 가중치가 그러니까 실제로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이라는 뜻입니다. 가중이. 보통 우리가 그냥 쓰면 2하고 1인데 마이너스 2하고 1. 그래서 이건 0이고 1 같으면 4 빼기 2 빼기 1. 요렇게 합니다. 2 같으면 4 빼기 2. 참 신기하죠, 그죠? 마치 1보다 2가 더 큰 것, 더 커야 되는데 더 작은 것처럼 보이죠. 그 다음에 4에서 1 빼기 점점 더 작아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기분이 들죠. 4, 그 다음에 5는 7 빼기 2, 그죠? 5, 7 빼기 1, 7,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7 더하기 1 모습이 이거죠. 이렇게 7, 1, 1, 1, 1 이런 모습으로 한 개 더 여기서 빼면 1, 1, 1, 0 이러한 야한테서 조금 간 모습 순서대로 약간씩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그렇게 잘 보이진 않아요. 야들은. 야는 뭐 좀 보이는 편인데. 그 다음에 그럼 이런 식으로 2421 코드. 2421 코드는 우리가 이제 순서 우회할 거냐에 따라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뒤에 사실 나와요. 뭐 그래서 뒤에 다시 나오는데 에서 충분히 설명하고 가려고. 자, 요거는 1 같으면은 요거 하고 2가 지금 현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그죠? 가중치 위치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4, 2, 1 합치면 7인데 4, 2, 1도 2를 위에 잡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이제 8, 4, 2, 1 코드인데 그냥 보면 BCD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이제 배터린, 마이너스로 배터린 코드. 요 코드 보면 뭐 좀 닮았죠. 뭐 가는데 뭐 끝에 가면 이렇다. 예, 뒤에 가서 요 뒤에 거 설명을 좀 줄인 이유는 뒤에 자세히 나오기 때문입니다. 비교적. 541 코드는 이게 이제 5니까 여기 이제 5, 6, 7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 뭐 하는 것 정도만. 근데 이제 보통은 이렇게 안 하고 우회한다? 이렇게 한다고 했죠. 이렇게 만들 거면 사실 큰 의미는 잘 없죠. 그죠? 여기 이제 두 개만 비트 밸런스 맞출 뿐이니까. 근데 이제 뭐 의미상 5, 4, 1이면 이렇게도 가능은 하죠. 그지? 자기 보수 성질, 자기 보수는 저절로 4에서 5, 4, 1 하면 반 접었을 때 서로 합쳐지면 되는 모습인데 3초화 코드가 대표적이었는데 여기서 한번 봅시다. 2421 코드. 2421 코드는 아까 말했듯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개만 봅시다.
241 코드가 이제 처음엔 생각하면 이건 뭐하러 있나 싶겠지만 2, 3, 1, 2, 3, 4, 5, 6 이렇게 해보면 241 코드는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이게 조합을 잘 맞추면은 여기에 서로 서로를 메꿔주는 코드죠. 그죠? 서로 서로를 메꿔주는 흔히 말하는 self complementary, 자기 보수의 성질을 가지는 코드입니다. 이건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사실 크게 많이 안 다르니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네, 사실 이쪽 이쪽은 크게 많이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도 241 위치를 잘 해서 보수 관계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잘 만들었죠. 그 다음 8421 코드도 이게 대충 감 잡았겠지만 자기 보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841 코드는 아예 뭐 비트 밸런스도 안 맞는데 이건 당연히 서로 보충 관계니까 비트 밸런스도 맞고, 이거 뭐 다른 걸 여러 가지 야 같으면 두 가지 나오고 541 코드는 솔직히 두 가지 안 나온다고 보는 게 더 맞지만 하여간 두 가지 나올 건수가 있지만 841 코드는 이제 두 가지 나올 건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절로 확실하게 자기 보수 관계를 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자기 보수 관계를 가집니다. 가중치고 자기 보수 관계를 가지고, 그래서 숫자를 보고 이게 무슨 숫자인지 파악하기도 쉽고, 삼성 코드는 하고 옆으로 세 칸 옮기고 뭐 이래야 되니까 좀 귀찮죠. 그 다음에 가중치 코드에 우리 그냥 하면 4비트면 충분한데 여러 가지 비트를 5비트, 6비트, 8비트, 뭐 10비트짜리 이런 코드들도 있습니다. 이런 이제 비트가 많으면 솔직히 딴 건 아니고 에러 검출이 쉽습니다. 에러 검출이 그냥 물론만 하자면 실제로 앞에 4비트로만 충분하겠죠. 근데 이제 비트를 많이 하면 할수록 유리한 측면은 뭐 에러 같은 게 생겼을 때 좀 유리하다. 5, 1, 1, 1, 그게 이건 5비트 코드죠. 여기 4까지 5버튼 이렇게. 근데 이제 모습이 재밌는 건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커지다가 이렇게 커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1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그죠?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가게 되죠. 그런 모습으로. 사실 이거는 뭐 이걸 또 여기서 1하고 이걸 이렇게 해도 뭐 되긴 하겠죠. 근데 이렇게 해놔야 야들 둘이를 이제 만나게 했을 때, 뭔가 좀 몇 가지는 기분이 좀 들죠. 그 다음에 이제 biquinary 코드는 5043210 코드, 즉 가중치에 0이 있는 코드로, 가중치에 0이 있는 코드는 생각보다는 흔합니다. 우리 그냥 보통 가중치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아무것도 안 적으면 그냥 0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가중치 0이 있는 코드는 0 될라 하면 0에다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Biquinary 코드는 어떻게 하든 말든 이건 이래가지고 십진수까지 0이 수까지밖에 표현 안 합니다. 어떻게든 두 개만 사용합니다. 0도 두 개, 1도 두 개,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두 개만 사용하도록 만들어진 코드입니다. 그래서 뭐 딱 봐도 뭐 1이 3개다 에러겠죠. 그 다음 ring count는 뭐 10개, 10개 다 적어가지고 쭉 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당연히 연 1이 한 개밖에 없고 1이 두 개만 있어도 에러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비가중치 코드에 3차원 코드는 앞에 했고, 이거하고 비슷한 코드인데 이 아들은 이제 이것들이 이제 가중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가중치 없는 코드로 5개 중에 2개 고르기 코드 2 out of 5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둘이 이런 식으로 하는 코드. 어떻게 보면 되게 닮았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 shift count인데 이제 이게 5개인데 이렇게 가면서 쭉 늘었다가 쭉 점점 주는 이런 모습으로 가중치와 관계없이 이렇게 쭉 하는 코드. 이런 코드들이 있습니다.
뭐 앞에 설명한 Gray 코드는 비가중 코드의 대표긴 해도 10진 코드는 아닙니다. 여기 야들은 이제 뭐 안 쓰는 게 엄청나게 많죠. 뭐 15진 뭐 이렇게 되면 5면 2, 5성이면 상당히 개수가 많잖아요. 그죠? 이게 4성만 돼도 16개인데 5성만 되면 훨씬 2배나 되죠. 이렇게 됩니다. 네, 요거는 먼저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죠.